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 금요일 오후 한 시 칠 분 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억 달러 이상 자금을 운용하는 미국 금융기관이 오월 십오일까지 에스이씨에 일 분기 증권 보유 내역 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뉴스를 보시면 미국 기관들 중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보유하고 있다, 이런 내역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체적인 규모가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미국 대형 보험사 매스뮤추얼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미국 대형 은행 유에스뱅코프 역시 천오백만 달러, 한화로 이백억 원 정도 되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고했습니다. 어, 현재 눈에 띄는 규모는 아니지만 은행이나 보험사 등 전통 금융기관들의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일부 편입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 대목인데요. 비트코인이 약 일억 원 정도 최고점을 찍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유입, 즉 수요 증대가 주요한 이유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 동력을 찾기 위해서는 이 수요의 자극이 절대적일 텐데요. 그것이 바로 기관의 유입이 될 겁니다. 그런데 기관들은 포트폴리오 관리 그리고 리스크 매니지먼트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들과는 달리 기관들만의 방법들이나 절차들이 있습니다. 어, 일 분기에 기관들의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보유 현황 그리고 규모만 봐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들만의 방법이나 절차가 있기 때문에 기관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었다라고 해서 바로 들어오지는 못할 겁니다. 그렇지만 최근 기사에서 나왔던 것처럼 블랙록이 기관들을 대상으로 가상자산 투자에 대한 설명을 진행을 했었고, 또 기관 자체 내에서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투자 관련 검토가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그 검토가 마무리가 되고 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투자처로서 충분한 승산이 있다고 생각이 되면 연금 펀드라든지 국부 펀드 등의 유입이 다시 시작되는 시점이 있을 겁니다. 어, 기관들의 진입이 개인 투자자들의 진입보다 오래 걸리기는 하지만 반면에 기관들의 진입은 대규모 자본의 유입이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때의 상승 동력은 지금보다 훨씬 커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또 만약 기관들의 투자의 검토가 마무리되는 시점이 사 분기 시점인 미국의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될 거라고 시장이 예상하고 있는 시점과 맞물리게 되면 채권 등에서의 새로운 투자처에 대한 기관의 관심에, 관심에 더 불이 지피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즉 채권 등에서 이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같은 새로운 투자처로의 무빙이 있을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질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어제도 기사화가 되었지만 만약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에 오픈된 정책을 펼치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이 더 활성화될 가능성도 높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약속이 지켜질지는 가봐야 알겠지만 트럼프 대통령도 이미 본인도 자의든 타의든 암호화폐 보유자이기 때문에 바이든 정부보다 더 나은 규제 정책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또 리플 입장에서도 사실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트럼프가 임명했었던 제이 클레이튼 임기 마지막 날에 제이 클레이튼이 리플을 기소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임기 마지막 날이었던 것만큼 이에 대한 정치적 해석도 분분한데요. 물론 그 중심에는 이더게이트의 이슈가 있었고 그리고 또 정치적인 해석 면에서는 민주당과 결탁된 이슈이다라고도 이야기를 하지만 트럼프 시절 시작이 된 소송인 만큼 이번 대선 결과와 함께 완전히 마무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제레미 호건 변호사가 에스이씨의 구제책 관련 리플의 반박문에 대한 답변서를 보고서 에스이씨의 약한 주장과 그리고 새로운 증거의 부재로 리플의 승리를 예측을 했습니다. 그는 약 이십억 달러의 거액의 벌금을 요구했던 최초의 요구를 정당화하는 새로운 증거를 에스이씨가 제시하지 못했고 특히나 리플의 송금 결제 사업 모델 자체에는 직접적인 이의를 에스이씨가 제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긍정적인 결말을 기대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즉 리플의 송금 모델 사업 자체에 대해서는 에스이씨가 이의가 없었고 다만 리플의 엑스알피 판매 방법, 즉 이 사업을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했기 때문에 어, 그 사업 자체에 대해서는 토레스 판사가 좀 더 긍정적인 판결을 내리지 않을까라고 추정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전문가들의 다양한 해석 중에 하나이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에스비아이가 엑스알피 레저의 검증자로 참여하면서 엑스알피의 거버넌스 운영에 더 도움이 줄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에스비아이가 이미 엑스알피 레저의 검증자로 활동하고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어쨌든 지금이라도 에스비아이 참여는 향후 엑스알피 레저에 대한 신뢰 그리고 책임감과 함께 생태계 운영에 훨씬 많은 도움을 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기사가 많지 않아 짧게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